안녕하세요. 상위노출 디엔에이입니다. 장사하면서 네이버 플레이스를 단 한 번도 손대보지 않으신 분들 잘 안 계실 텐데요. 잘 나가는 프랜차이즈 대표님들도 과연 플레이스 관리 하나 싶으실 텐데요. 중심 상권에서 검색해보면 백종원 씨 브랜드도 다들 관리하시고 심지어 요즘 뜨고 있는 닭날개 저가 매장들도 다들 관리하더라고요. 앞서 영상에서 말씀드린 개그맨 이상준님이 대표로 있는 꾸석지 돌판 한우, 그 매장들도 플레이스 광고를 엄청나게 하고 있고요. 오늘은 개인 매장부터 프랜차이즈 매장들까지 모두 다 하는 네이버 플레이스의 모든 것을 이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정 댓글에 무료로 플레이스 세팅 노하우가 담긴 피피티 자료와 무료 플레이스 컨설팅을 준비했습니다. 꼭 확인해보세요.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백 시간 넘게 플레이스 상담을 하면서 마케팅을 올바르게 운영할 수 있는 방법들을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수많은 대표님들이 마케팅을 하지 않아 망해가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어요. 너도 나도 마케팅 한다고 해서 중요한지는 알고 있었는데 바로 실행을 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매출의 앞자리부터 달라지게 되겠죠. 그럼 지금부터라도 우리 매장을 방문하는 고객들을 늘리기 위해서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제가 입이 아프게 몇 번이고 말씀드렸던 네이버, 그 중에서 칠십 퍼센트 이상이 사용하고 있는 네이버 플레이스를 시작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것부터 시작입니다. 하지만 플레이스라는 영역이 많이 들어보고 심지어 검색을 하면서 이용도 해보았지만 막상 내가 들여다본다면 거부감부터 드는 대표님들이 많이 계시고 심지어는 플레이스의 존재마저 모르시는 대표님들도 상당히 많이 계셨어요. 매번 상담을 할 때마다 플레이스의 순위는 백 퍼센트 매출로 이어진다고 말씀을 드리면서 플레이스를 해야 하는 이유는 직접 경험을 해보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려도 처음에는 크게 와닿지 않는 것 같아요. 이해합니다. 매장일도 바쁘시고 이것저것 신경 쓸 게 너무 많으신데 플레이스 관련 공부에 적용까지 시키시려면 보통 어려운 일이 아니라는 거 저도 다 해봐서 알고 있습니다. 가령 공부를 하셨더라도 직접 그것을 적용시키지 않았더라면 그건 또 다른 이야기가 되거든요. 또 내가 올바르게 공부를 했는지도 알 수도 없고요. 저도 제가 운영하는 매장에 직접 적용시키고 순위가 상승한 노하우를 터득한 후 다른 지인분들의 매장도 플레이스를 파악하고 역시나 순위 상승을 이끌어내기까지 시간과 비용을 상당히 많이 썼습니다. 이건 어쩔 수 없는 당연한 순서인 거예요. 이렇게 시간과 비용을 투자하여 네이버 플레이스의 순 기능들을 마스터할 수 있었습니다. 기본 세팅을 마무리하고 분석, 설정, 실행, 보완, 검토하는 과정은 또 별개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뚝딱 하면 끝나는 시간이 아닌 상당히 오랜 시간이 걸리고 분석은 어디서 어디까지 하면 되고 보완, 검토와 같은 개념은 매장 운영에만 집중하시는 대표님들께 생소할 수밖에 없는 단어들이에요. 어떠한 방식으로 흘러가는지 감도 안 잡히시겠죠. 저희 역시도 마케팅 업무 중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여 집중적으로 몰두하는 업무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플레이스의 올바른 사용을 위해서는 분석, 설정, 실행, 보완, 검토, 이 순서의 과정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그렇게 나의 매장이 추구하는 방향과 타겟으로 하는 대상 등 여러 요인들을 파악하고 공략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러한 과정들을 거치지 않고 실행한 마케팅은 허공에 칼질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돈만 낭비하게 되는 거죠. 상위 노출을 통한 매출 상승은 그에 따른 체질 개선이 선행되어야 합니다. 입 아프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대한민국 최고의 포털 사이트 네이버, 그중 칠십 퍼센트 이상이 사용하는 플레이스는 나의 매장 마케팅에 있어 시작 그 자체입니다. 그렇게 나의 매장을 성공시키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바로 체질 개선된 디엔에이가 장착되어야 하는 것이죠. 이러한 선행 작업이 있어야지만 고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을 수가 있습니다. 대표님께서는 사람들에게 우리 매장의 매력이 무엇인지 단번에 설명할 수 있으신가요? 남들 다 말하는 친절해요, 맛있어요, 청결해요, 이러한 단어들만 떠오른다면 나의 매장만의 특별한 매력이 없는 거나 다름없습니다. 이렇게 매력 포인트를 잡아나가는 개선 작업을 통해 플레이스를 일관되고 특별하게 구성해야 하는데 대표님들 본인부터가 매력 포인트를 잡지 못하고 계시니 제가 그 어떤 기술과 노하우를 설명드려도 스스로 해내시기 어려워하시더라고요. 반면 오픈 초기의 매장의 경우 가산점 자체가 다르게 평가되기 때문에 어찌저찌 상위 노출이 되시는 대표님들도 간혹 계십니다. 하지만 상담을 해보면 플레이스 상단에 나의 매장이 보이기는 하지만 그것을 통해서 매장 방문까지 이어져 매출로 전환되지 않아 고민하시는 분들 또한 많이 보았습니다. 플레이스에 나만의 매력을 잘 녹여내지 못하면서 그대로 순위 하락만을 기다리는 상황에 이르게 되는 거죠. 이러한 케이스는 정말 최악의 상황이라고 볼 수 있어요. 상위 노출 유지하려고 트래픽을 부어보지만 자연 유입이 생기지 않고 올바른 선순환이 일어나지 않아 광고비는 광고비대로 나가고 매출은 오르지 않는 마음 아픈 상황이 딱 그러한 상황입니다. 제가 무료로 제공해드린 자료를 보시면 직접 따라 하실 수 있게 정말 잘 설명되어 있지만 따라하면서 완성되어가는 그 시간, 그 에너지, 또 비용이 오히려 대신 잘 관리해주는 것과 함께 걸어가는 것이 더욱 효과가 좋겠다라는 결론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직접 다 하시면 더할 나위 없이 좋지만 냉정하게 봤을 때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결국은 좋은 본질에 마케팅이 더해졌을 때 잘 되는 매장으로 발전이 되는 것이죠. 정답이 나왔네요. 핵심은 본질입니다. 대표님 매장만의 본질의 색깔을 진하게 하시는데 시간을 투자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대표님 스스로 자신이 생겼을 때 열 명의 고객이 우리 매장을 찾는다면 그중 절반까지는 아니더라도 두세 명 정도의 마음은 사로잡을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을 때 비로소 마케팅 업체를 찾으시고 작업을 하시는 것이 베스트 플랜입니다.
제가 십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요식업 쪽에서 자영업을 하다 보니 주변에 사장님들이 정말 많이 계세요. 대략 삼십 개 정도 매장을 작업해드리면서 대화를 나눠봤을 때 정말 말도 안 되는 마케팅 업체를 만난 사례들을 들었고, 이 영상을 보신 대표님들은 그러한 업체들을 만났을 때 확실하게 거르실 수 있도록 걸러야 하는 마케팅 업체 세 가지 유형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먼저 보셔야 하는 부분이, 상담을 통해 대화를 나눌 때 상위 노출만을 주구장창 강조하는 업체는 매우 수상합니다. 상위 노출이야 트래픽만 잘 모아준다면 소폭 상승하는 것은 일도 아닌데 말이죠. 상위 노출이 중심이 아닌 본질을 중심으로 상담을 하는지, 어떠한 콘텐츠를 통해 노출이 일어났을 때 그 노출들을 매출로 연결시킬 것인지를 보셔야 됩니다. 매출로 연결시킬 수 있다는 것은 이미 플레이스로 설득을 거쳤고 그로 인한 고객들의 유입이 있을 때 매출 전환으로 또 한 번 설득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본질을 다루고 마케팅을 통한 매출 상승을 목표로 한다는 설명이 없이 상위 노출, 상위 노출만 강조한다면 저는 그런 업체는 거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간단하게 예를 들어보자면 상위 노출을 시킨다고 했을 때도 어떠한 유입을 통해 체류 시간도 이렇게 늘릴 것이고 이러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체류 시간을 확보할 것이다, 이런 구체적인 대안을 제시하는지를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요소는 우리 플레이스의 장점을 어떻게 살려줄 것인지 구체적인 제시를 하지 못한 업체는 거르셔야 합니다. 상위 노출 중인 다른 매장들을 보시면 정말 빈틈없이 화려하고 멋지고 깔끔하고 다들 그렇게 잘 관리가 되어 있다는 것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렇다면 내가 지금 상담을 받고 있는 이 업체가 이러한 전략들을 가지고 있는지, 상식은 풍부한지 충분히 물어보고 교차 검증을 해보셔야 합니다. 우리 매장만의 매력을 어떻게 살릴 것이며 상위로 올려보냈을 때 고객들을 설득하고 매출로 전환을 시켜줄 것인지, 그리고 그러한 것들을 얼마나 잘 수행을 하고 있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이러한 과정들이 능숙하고 거침없는 업체가 대표님의 매출을 상승시켜줄 업체입니다. 마지막으로 대표님과 얼마나 연락을 많이 하려고 하는지 보셔야 합니다. 분석, 설정, 실행, 보완, 검토 과정을 거쳐 올바른 마케팅으로 매출 향상을 목표로 하는 업체가 정말 좋은 업체입니다. 분석을 하는 시기에 얼마나 많은 소통이 오가야 하는지 아마 잘 모르실 겁니다. 문제점을 찾고 개선해 나가기 위해 분석하는 단계에서 서로 간의 연락이 뜸하고 서로 정보를 주고받지 않게 된다면 첫 단추부터 잘못 끼워진다고 보시고 바로 강하게 어필하여 바로 잡으시든 걸러내셔야 합니다. 앞서 말한 과정들에서 대표님들께서는 단순하게 모든 일을 일임한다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나도 함께 마케팅을 하겠다, 배운다는 마인드로 소통하려고 노력하셔야 합니다. 그래야지만이 더욱 높은 value의 시너지가 나오게 되어 마케팅의 효과가 더욱더 빠르고 더욱더 높게 나타날 것입니다. 여기에 부가적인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이러한 정성과 이러한 마인드를 가지고 계신 마케터분들은 결코 낮은 금액으로만 작업을 하진 않으시겠죠. 저 또한 대행업체를 알아볼 때 같은 서비스라면 더욱 저렴한 업체를 찾아보곤 했지만 우리는 이미 모두 다 알고 있죠. 싼 게 비지떡이라고 절대로 똑같은 서비스가 다른 가격일 수가 없습니다. 제가 알려드린 걸러야 하는 업체들을 거르시고 최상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와 협업을 하신다면 결코 그 금액이 아깝다고 느끼지 않으실 거예요. 이렇게 함께할 업체를 만나셨다면 적어도 두 달 이상은 운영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플레이스 마케팅의 경우 곧바로 효과가 나오는 매장이 있는 반면 세팅을 손봐가며 분석하고 적응하는 기간이 존재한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삼 주 정도 분석을 통한 세팅을 마무리했는데 도중에 그러고 말아버린다면 당연하게도 순위 변동을 어려울 뿐더러 매출의 상승은 거의 기대할 수 없게 됩니다. 거르고 걸러 믿고 맡게 된 업체에 대한 배신감은 덤으로 찾아오게 될 것이고요. 이렇게 잘 차려진 밥상 걷어차버리지 마시고 조금은 차분하게 반찬들도 하나하나 들여다보시고 이것저것 골고루 곁들여 먹어본다 생각하시고 적어도 이, 삼 개월은 꾸준히 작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올바른 업체는 그 정도 기간이면 분명 성과를 낼 거니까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이러한 소통을 통해 모든 과정을 업체에게 일임한다 생각하지 마시고 꼭 반드시 적용되고 있는 정보들을 대표님 걸로 만들려고 노력하셔야 됩니다. 여기저기 수많은 강의도 많이 들어보셨잖아요. 지금부터는 실전입니다. 실전만큼 실력이 느는 훈련도 없죠. 꼭 모든 정보를 내 것으로 만든다는 마음 잊지 마세요. 십 년이 넘도록 자영업이라는 무대에서 버티고 버티다 답답한 마음에 돌파구를 찾았던 제 모습이 생각이 나네요. 저 역시도 대표님들과 같은 자리에 있었습니다. 지금도 물론 사업을 영위하고 있고요. 사업을 하면서 힘이 들고 지칠 때 나를 버티게 해준 것은 함께 나아가고 있는 동료 사장님들, 그리고 함께하고 있는 멤버들이 나를 쓰러지지 않도록 잡아주었다고 생각합니다. 쓰러지는 것을 잡아주는 것에 더해 성과를 내는 데 있어 분명 혼자보다는 함께 했을 때 더 나은 성과를 거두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저는 보기와는 다르게 엠비티아이가 아이에스티피로 혼자 있는 것을 좋아하고 어찌 본다면 개인주의적인 면을 굉장히 많이 갖고 있습니다. 그런 저는 혼자서 모든 일을 해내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마케팅을 접하면서부터 잘하는 사람과 함께 한다면 시간과 돈, 노력까지 아낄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는 계기가 되었던 것 같아요. 뭐 같이 하는 가치, 뭐 그런 말도 있잖아요. 정말 마지막으로 본질 중심의 마케팅은 내 매장의 매력을 플레이스에 녹여내는 것부터 시작이다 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감도 안 잡히고 하나둘씩 손대고 있긴 한데 올바르게 하고 있는지 걱정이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무료로 플레이스 세팅 노하우가 가득 담긴 피피티 자료와 플레이스 점검을 도와드리겠습니다.
행동하면 행복, 아무것도 안 하고 불평하면 불행. 항상 대표님들의 행복한 사업을 응원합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지금까지 대표님들의 성공을 응원하는 상위노출 디엔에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We set ourselves aside.